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 저녁 긍정 확언 방송 육십오 일째입니다. 오늘도 저녁 긍정 확언 외치기 전에 오늘은 사물과의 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아침마다 매일매일 산책한다는 말씀은 익히 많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산책할 때 아파트 문이 열리고 제일 먼저, 제일 먼저 가는 곳이 있습니다. 아파트 후문 쪽에 나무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많이 있는 곳에 갑니다. 그 중에 제일 가운데에 있는 나무하고 저는 매일매일 대화를 합니다. 쓰담, 쓰담 하면서 어, 잘 지냈어? 어저께 날씨가 좋았는데 어떻게 잘 보냈지? 어, 나는 요즘 그 월초라서 그런지 약간 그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네. 좀 힘들어해. 아, 그래도 오늘 할 일, 내가 오늘도 오늘 할 일에 최선과 정성을 다해서 한번 열심히 살아볼 거야. 너도 오늘 열심히 잘 살 수 있지? 항상 사랑해. 고마워. 라고 그 나무하고 아주 진지하게 아침에 talking about 대화를 합니다. 그럼 그 나무가 제 말을 듣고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스마일 웃으면서 저를 아주 기쁘게 쳐다봄을 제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저녁 긍정 확언 방송하다가 무슨 미친 소리냐고요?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개하고 고양이가 있습니다. 서로 다릅니다. 그런데 동물이라는, 동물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개하고 고양이는 똑같습니다. 동물과 식물, 사람은 전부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그 에너지 덩어리에서는 진동이 나옵니다. 그 진동은 서로 교류하고 교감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덩어리, 진동이 나오는 에너지 덩어리 입장에서는 동물과 식물, 인간은 다 똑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잘났고 우리가 뭐 좀 우월하고 한 것 같으나, 한 것 같으나 우리는 알고 보면 다 똑같은 진동이 나오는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어떤 작업을 할 때 이렇게 마우스한테도 얼마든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오늘 일하는데 같이 열심히 잘해보자 라고 충분히 사랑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사물들, 동물들, 식물들이 전부 나의 말에 귀 기울이고 똑같이 응답하면서 서로 진동이 교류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사람과의 어떤 관계, 사람과의 어떤 대화, 사람과의 어떤 그 소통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꼭 대화를, 이야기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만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우리 지구에 있는 사물, 동물, 식물, 인간들은 전부 진동을 가진 에너지 덩어리일 뿐입니다.
저녁 긍정 확언 외치겠습니다. 나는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나는 참 운이 좋아. 나는 참 건강해. 나는 참 풍요로워. 나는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나아지고 있다. 나는 한 시간에 백만 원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는 베스트셀러 저자 및 강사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파이팅!